이게 뭐 손가락이 아프니까 이게 스마트폰을
저 계단 언제 다 올라가?
운동하고 싶죠. 근데 무릎이 알아주는 사람 하나도 없다.
계단이 너무 무섭습니다. 진아 씨.
진짜 저는 계단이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알고 있죠. 너무 무섭습니다. 네.
살짝 보여드리긴 했는데 아유 뭐 나는 뭐 전혀 이해가 안 돼요 하시는 분들보다는 아마 내 경우네 저 집도 똑같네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
아, 날씨 때문인 것 같아. 아무래도 일교차가 이제 심하다 보니까 우리 뼈 마디마디 관절 하나하나가 이렇게 움츠러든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여름에는 몰랐는데 날씨가 추워지니까
그래서
뼈 마디가 쑤시는데 실제로 그런 분들 너무 많으세요.
아니 근데 어쩜 온몸이 쑤시는 그런 느낌이 날까 싶어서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 우리 몸이 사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뼈와 관절과 막 연골로 다 이루어져 있잖아요.
삭신이 쑤시는
우리 몸에 뼈가 몇 개라고 생각하세요? 네.
다 세보셨어요?
네.
나 모르겠어요.
뭐 세보진 않았지만 찾아봤더니 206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고요.
<laughs> 몇 개? 꽤 많다.
또 뼈가 그냥 뼈만 있는 게 아니라 뼈와 뼈 마디마디 관절과 연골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근데 관절이 한 140여 개로 돼 있다고 해요.
진짜 많네요.
특히 손가락에 이 얼마나 많은 관절이 있는지 뼈 마디마디가 쑤시고 아프다라는 게 사실입니다.
진짜.
현실입니다.
진짜. 근데 우리가 지금도 다리 꼬고 앉아 있잖아요.
그러네.
늘 무거운 거 들고 자세 때문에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 나이 뼈 마디마디가 얼마나 무리를 40대죠.
뭐 그렇죠.
저도 그래요. 근데 열에 9명 이상, 그러니까 40대에서 아우 나는 그냥 관절이 아파요 이런 이야기를 호소한다고 하니 40대부터 난 여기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니 몇 년 있으면 이제 또 앞에 5자를 달게 되는데 50대는 더 무서워요.
50대,
50대 되면 무릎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50대는 40대보다 184%.
거의 두 배네.
특히나 이제 무릎 아프신 분들이 그렇게 많이 증가한다고 해요.
잠깐만. 그러면 60대, 70대 아니 60 요즘은 육순잔치도 안 한다?
그때는 아니 그러니까 사실 청춘이거든요.
팔팔하잖아.
뭐 100세 시대다, 뭐 120세다 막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데 우리가 그동안 관절은 우리 몸에 사실 어떻게 보면 대들보가 되는 이 부분은 제대로 케어를 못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제가 요즘 진짜로 의자에 앉을 때 일어날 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무릎을 잡거든요.
네.
그래서 무릎에 좋은 거, 관절에 좋은 거 찾아 먹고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계절적으로 많은 분들이 관절에 신경을 쓰시니까 관절 이야기 좀 더 자세하게 좀.
네. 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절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 연골의 구성 성분은 무엇일까를 보셔야 되는데요. 연골은 콜라겐 아시죠?
글루코사민 아시죠? 요 성분 외에도 요거 MSM이라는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실 영문 표기라서 복잡해 보일 수는 있지만 이 세 가지 구성 요소만 기억해 보시면 이게 또 다 상호작용까지 하니까 요 세 가지 구성 성분을 내가 채워 넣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간략하게 이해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이 MSM이라는 성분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몰랐다가 제가 관절이 아프다 보니까 이제 검색해서 알아보게 됐는데 이 MSM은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 이렇게 알고 계셨을 거예요. 유황 아시죠? 식이유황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유황 성분이죠. 유황하면 우리가 왜 화산 폭발할 때 이렇게 분출되는 유황 성분 아시죠? 근데 그거는 독성을 갖고 있는 성분이라고 한다면 이 식이유황은 말 그대로 산소가 결합이 되어 있어서 우리 몸에 이로울 수 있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유황 온천 가셨을 때 우리가 왜 그 온천물에 물 담그고 뭐 유황오리 할 때 그 유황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 몸에 그 유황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게 빠져나가요. 그렇다 보니까 관절이 아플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채워줘야 된대요. 이거를 미국에서 연구를 하게 된 성분인데 제가 이번에 공부하면서 놀란 건 이게 거의 만병통치약인가? 기적의 물질인가? 뭐 이러한 기사로 된 정보들이 많을 정도로 굉장히 놀라운 성분이더라고요. 사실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깊이 있는 정보를 드릴 수는 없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MSM 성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MSM 단독으로 나와 있는 건강기능식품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한번 찾아보시고 도움받으셨으면 좋겠고요.
MSM이
관절염에 도움이 된대요. 진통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오, 이거 굉장히 내가 필요로 하는 이러한 성분이구나 했는데 요번에 제가 관절살리도라는 제품을 만나면서 어머, 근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이게 MSM인 거예요. 아세요? 관절살리도. 제가 뭐 이 제품을 여러분들께 뭐 판매하려는 것도 아니고 제가 우연히 알게 된 제품에 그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반가워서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관절살리도는 뭐 여기까지 괜찮겠죠. 임채무 씨가 전속 모델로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데 부제가 붙어 있어요. 관절살리도 9988, 99세까지 팔팔하게 우리 지냅시다 라는 그런 뭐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있는데 사실 관절이 건강해야 등산도 가시고 여행도 가시고 일상생활이 달라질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 삶의 질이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루에 거의 한 2알 정도만 챙겨 드시면 되는데 MSM 함량이 또 중요하고요.
어느 브랜드의 MSM이냐, 사실 저는 딱 요 두 가지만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미국 브랜드 옵티 MSM이 들어있고 2000mg을 섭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챙겨 드시면 관절염에, 그러니까 그 진통 효과가 있어서 아이고 살겠다 하실 거고요. 더불어서 피부가 참 좋아진다. 그래서 예뻐지는 미네랄 성분이다 라고도 하니까 요건 한번 알아보시고 챙겨보시는 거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정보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사실 세상은 넓고 좋은 정보는 너무 많고 몸에 좋은 약도 너무 많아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제가 요즘 먹고 있는 거 한번 좀 소개를 해볼게요. CF 통해서 관절 팔팔 시스팡 어쩌고 저쩌고 <laughs> 시스팡. 근데 나는 그거 보니까 진짜 막 힘 막 불끈불끈 나는 것 같더라고요. 심현탁 씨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연락 주셔도 돼요. 진짜 무릎이 아픈 거는 아파본 사람만이 알아요. 제가요 앉았다 일어났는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딱 바닥을 짚고 이렇게 이렇게 앉고 이렇게 일어나니까 심각성을 느끼고 그때 제 눈에 띈 게 바로 이제 관절 88이에요. 그래서 한번 제가 조사를 해봤어요. 제가 조사하기 이전에 이미 많은 분들이 연구를 해서 이렇게 건강기능식품으로 나왔겠지만 참 그 유래가 너무너무 재밌어요. 마오리족, 뉴질랜드, 그들이 관절이 건강했대요. 내륙에 사는 마오리족보다. 쭉 연구하다 보니까 그들이 먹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초록잎 홍합. 그래서 초록잎 홍합에서 유효 성분을 추출해서 바로 이걸 만들었다고 하는데, 사실 누가 더 관절을 건강했다더라, 초록잎 홍합으로 만들었다더라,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임상실험을 통해서 어느 정도 몇 주 동안 했을 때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 사실 아파본 사람은 나한테 도움이 돼야지 그걸로 먹잖아요. 쫙 보니까 관절이 아픈 사람들, 불편한 사람들 8주 동안 어린 친구 말고 61세 평균 그들을 대상으로 그러니까 임상실험을 한 거래요. 섭취한 사람도 연구한 사람도 세상에 대박. 그랬더니 90% 이상이 통증이 감소가 됐대요. 옳다구나. 그래서 제가 그 뒤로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이건요, 하루에 2번, 두 알씩. 참 사람이 간사한 게 아무리 몸에 좋다고 그래도 이거 보이세요? 실제로 요 크기가 크잖아요. 나는 애기 같아. 너무 크면은 목구멍에서 안 넘어가. 요 정도 콩알만 하니까 잘 넘겨요. 피가 나거나 어디 찢어지잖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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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눈에 보이니까 뭐라도 하게 되지만 이 뼈마디가 쑤신 건 이러다 말겠지. 그래서 우리가 좀 간과할 수 있거든요. 날씨 너무 좋아요. 이제 곧 정말 울긋불긋 단풍이에요. 가셔야죠. 관절 팔팔하게. 그래서 오늘 제가 먹고 있는 관절 팔팔을 저는 정보를 드렸고요. 관절 아프신 분들, 뼈마디가 쑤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좋은 것들 정보 찾아보시고 아, 나는 이거다 싶은 거 드시면서 좀 도움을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절 팔팔하게 좀 다니자고요.
다니자고요.
어머.
팔팔하게.
사실 그래요. 50세, 60세 이제 막 여유가 생기고 아, 이제 우리 막 어디 가자 그러잖아요.
네. 음. 음. 못 가, 못 가.
야, 우리 장가계 가자. 여행 가자. 근데 유럽 여행의 핵심은 걷는 거거든요.
음. 어.
뭐 프랑스 파리 갔어. 뭐 어디 스페인 갔어.
어.
다 걸어 다니면서 성당 구경하고 교회 구경하고 미술관 구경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음. 무릎이 아픈데 어떻게 걸어?
그러니까 내가 막 하고 싶은 게 많다면 뭐 심장도 지켜야 되고 사실 지킬 건 많죠.
음. 음. 음.
근데 우리 몸에 진짜 대들보 역할을 하는 이 관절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음. 아, 세상에, 잠깐만.
예.
진아 씨, 우리 그 유튜브 보시면서 손가락 움직이시잖아요. 살살 움직이세요. 이거 관절 아야해.
이거 손가락 굉장히 검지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laughs> 가끔 손가락 돌려가면서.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뭐 사실 뭐 전문가도 아니고 의사도 약사도 아니지만 이렇게 정보를 드리는 이유가 저희도 공부하면서 알게 된 거잖아요.
네. 그럼, 그럼.
저희 또 먹어보면서 이런 거 괜찮은데 좀 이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한 거라서 지금 제가 여기 한번 링크 도움이 될 만한 링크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한번 뭐 유튜브 검색을 해보신다던가 좀 좋은 정보 알아보시고 도움될 만한 뭐 건강기능식품이라던가 도움 받아보시면 너무 좋죠.
그럼, 그럼. 음. 네. 너무 많어, 너무 많어. 우리는 우리가 먹고 있는 걸 소개해드렸으니까요. 아, 정말 요 혹여라도 요거 손가락 까딱하기 싫어하실까봐 링크 쫙 걸어놨으니까 검색하시면서 우리 건강하게 팔팔하게 함께 하자고요.
<laughs> 네. 네.